이글몬트 CC 몬트코스 일 번 홀 파포입니다. 첫 티샷은 항상 긴장이 되죠? 다행히 잘 갔습니다. 지윤양의 오늘의 목표는 싱글인데요. 실수가 없도록 초집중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그린을 넘어 러프로 갔습니다. 내리막 옆 라이 어프로치라 잘 띄워 멈췄어야 되는데 컸습니다. 너무 말도 안 되게 세게 쳤습니다. 막았어야 되는 보기 펫인데 라이를 잘못 봤네요. 더블 보기입니다. 아, 싱글 쳐야 되는데 벌써 투오버입니다. 과연 싱글을 칠 수 있을까요? 이 번 홀 백오 미터 파쓰리입니다.
오, 좋다. 스크린 느낌으로. 오, 스크린 느낌으로. 오, 들어왔다.
아슬아슬 컨시드 파입니다. 삼 번 홀 이백육십육 미터 파포입니다.
Good shot! 아, 내가 벙커. 가시죠. 괜찮다. 아, 벙커 났다. 그러니까.
우측 벙커에 빠졌습니다. 턱이 높아서 아이언으로 끊어갑니다. 세 번째 샷 칠십 미터 오십 도 웨지로 공략합니다. 아, 쉽지 않은 파펫이 남았습니다. 또 아슬아슬하게 들어왔네요. 컨시드 보기입니다. 사 번 홀 삼백 미터 파포입니다.
Good shot!
아, 프린지에서 파펫입니다. 목표가 싱글인데 영 샷감이 이상합니다.
와, 네. 네, 왼쪽 끝. 거기가 시작 지점은 내리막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, 고객님.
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오 번 홀 삼백구십 미터 파파이브입니다.
오, good shot. 야, 딱 그 위치다.
아, 좀 크게 맞았습니다. 아, 또 실수입니다. 싱글은커녕 매홀이 위기입니다. 컨시드 보기입니다. 보기 플레이 지윤양 납셨네요. 더 이상 실수는 안 됩니다. 육 번 홀 이백칠십일 미터 파포입니다.
샷.
약간 뒷땅이어서 핀 좌측으로 갔지만 괜찮습니다.
어, 살짝 내리막이요.
아, 흐름을 바꿔야 됩니다. 버디퍼트입니다.
어, 좋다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나이스 버디! 오, 나이스 버디.
아, 드디어 하나 깠습니다.
이제
칠 번 홀 이백십사 미터 파포입니다. 아, 잘 붙었습니다.
오, 좋다. 와, 나이스 파.
한타 또 줄이고 싶네요. 버디퍼트입니다.
와, 나이스 버디. 와, 잘한다, 잘한다.
와, 한타 또 줄였습니다. 이 연속 버디입니다.
이거 들어, 이것도.
팔 번 홀 백오 미터 파쓰리입니다.
아유, 우측이다.
약간 왼쪽으로 갔네요.
또 왼쪽.
쉽지 않은 옆라이 버디퍼트입니다.
벙커.
나이스! 나이스 버디! 뭐야! 야, 야,
우와, 한타 또 줄였습니다. 삼 연속 버디입니다. 지윤양 화이팅! 전반 마지막 홀 삼백팔십오 미터 파파이브입니다.
네.
세컨 잘 쳤고 삼십 미터 세 번째 샷입니다.
가야지, 거기 지나가면 돼.
또 찾아온 버디 퍼트입니다.
잘 쳤다.
아, 이번에는 아슬아슬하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. 컨시드 파입니다. 다행히 전반 이 오바로 마무리합니다.